안녕하세요, 도루칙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여의도에 와 있고요. 여의도, 여의도 국회 앞입니다. 아, 지금 우리 자원봉사자들, 예, 우리 개국본 활동가분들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아, 이미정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는 국회 앞이고요. 우리 자원봉사자들, 예, 활동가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이제 차에다가, 예, 차, 어이구, 어이구, 차에다가 지금 싣고, 예, 지금 차에다가 싣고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국회 앞입니다. 국회 앞이고, 우리 오늘, 예, 국회가 답할 차례다. 우리 지금 많은 활동가분들께서 이렇게 지금 나오셔가지고 하고 계십니다. 티아이씨, 씨, 티주라고 그래야 되나? 티주라 불러야 되나요? 어서오세요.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와이님 어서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지금 저희들 이렇게 지금 오셔가지고, 어, 우리 자원봉사 신청도 좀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예, 자원봉사 신청하는 여기 문의처가 있어요. 여기 오셔가지고 자원봉사, 예, 문의도 좀 해주시고 자원봉사 신청도 좀 해주시고.
아니, 사람이 너무 많다.
어, 진짜, 진짜 타이어 바람 빠지는데. <laughs> 그러니까 앉으셔야 돼. 위험해요. 아니, 근데 또 너무 조금 가면 이거 다 못 내리니까, 예, 타실 분은 타시라고. 그러니까 타시오, 타시오. 어, 다 가, 가셔요, 가셔.
예, 어서 들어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국회 앞이고요. 어이구, 이거 이 짐벌이 진짜 완전히 고장났나 보다. 우리 사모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인터뷰 가능하세요? <laughs> 어서 어서 들어오세요. 예, 예, 예. 어서 어서 오셨어요.
처음 왔어. 나도 서초동만 계속 다니다가.
아, 서, 그러니까요. 서초동에서 저 봤죠?
예, 예. 예.
예, 예,
서초동 단골이신데 일로 오셨구만.
예, 예, 예.
이쪽으로 오셨구만. 예, 내가 잘 알잖아. <laughs> 서초동에서 뵀으니까.
<laughs> 이제 그 이제 국회가 답할 차례니까 예, 이제 여기서 이제 하는 겁니다.
예. 아, 공수처 반드시 설치해야지. 국회의원도 큰 부패를 하면 지역 살려야 돼.
예, 예.
그래야 나라가 깨끗해지는 거야.
예, 예. 예, 어르신들 어서 오십시오.
어? 뭐 나경원이 말 그 개판이야 안 돼.
고맙습니다.
그, 그 일본 여자예요, 일본 여자.
어, 그, 그게 뭐, 뭐 판사 출신이요?
아, 우리 나경원 씨.
정신 정신이 일본 일본이에요.
예, 일본 여자예요, 그건.
몸은 한국인이 올라도 정신이 일본이에요.
예, 일본 여자예요.
예, 예.
문재인이 그걸 알아야 돼요.
아니 국회의원도 엄청난 부패를 하면 지역을 살리는 게 깨끗한 나라가 되는 거야,
그리고 옛날에는 전부 다 일본 검사 밑에서
예, 예.
안 그래요?
일하는 애들,
어, 지금 이해찬이도
예, 예.
걔들 갖다 시켜가지고 걔들이 전부 다 해먹던 것들이야.
주장하더라고 아침에 뉴스에 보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 일본이 그런데 일본이 예.
우리가, 우리가 이승만이가 정말 잘못 온 거야.
국회에서 가만 놔주니까 정말 개창이야 지금.
이승만이가
개판이요.
예.
정말 잘못 온 거예요.
안 돼, 안 돼. 깨끗한 나라 살려야지.
맞아요. 우리 어르신 말씀이
아,
문재인 대통령 성공해가지고 이제 봉화 가야 돼.
맞습니다.
그렇지.
그럼.
이승만이가 그때 전부 다 일본 그 검사 출신들 그 밑에 꽁무니
예. 예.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검찰 개혁 공수처 설치한 다음에
따라 빨아먹던 것들이 전부 다 한 거예요.
예.
그다음에 우리가 봉화 가서 예, 우리가 이제 봉화 가서 참배를 해야죠.
예, 예. 나도 차비 들더라도 나도 봉화 갈 거야.
예, 예, 예.
나 성, 문재인 대통령 퇴임하고 성공할 때.
좌우지간,
예, 예.
좌우지간 나쁜 놈들이요.
예.
그놈들이.
맞습니다.
나, 나, 나경원이 그 절대 불가라고 나 이해가 안 간다니까.
놈들이, 전부 다 그, 그 끌어볼 때래, 그 끌어볼 때.
이해가 안 가.
지가 구린 게 많아.
예.
예. 그 옛날 일본 정부 때 경찰 꽁무니 똥고루 빨아먹던 놈들,
그러니까 예.
예.
예? 검사 똥고루 빨아먹던 놈들이요. 그놈들이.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 같은 분들이 많아야 되는데 이렇게 모르고 막 광화문 같은 데 가서
그리고 광화문 집회 내가 저녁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현수막이 요만큼 돼가지고 서초동에 정청래 왔길래 그걸 얘기를 했어.
예. 예. 예, 예.
그 저 정청래, 정동영이, 문재인 대통령 전부 다 할아버지들이 뭐 일정 때 뭐 한 자리씩 했다고 다 빨갱이라고 현수막 걸어놨다니까.
예, 예. 예.
속 없는 여자들은 찍어가더라고.
아.
내 속으로만 에이 참 너무 모른다 정치를.
예, 예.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지금
예. 예, 그 현수막 내가 찢어서 태워버리면 싸움 나고 나 얻어맞을까봐 안 했어.
예.
그리고
예.
어, 아구 찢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예, 예,
예.
지금은
찢으면 안 돼.
예.
예.
젊은 애들이 더 잘한다고 그 뭐 인터넷인가 그거 하니까 혼이 안 나고.
예. 문재인 대통령 뭐 할아버지가 함경도에서 애정 때 뭐 했다는 거가 다
예.
그 일본도 박정희
현수막에다 인쇄해가지고 그 지랄을 걸어놨다니까.
예.
대통령이 어디냐?
다 뻥이요. 다 가짜.
예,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래놓고 그래놓고 광복이 광복이 언제 됐냐고 여쭤봐도 몰라요, 그
일본, 일본군 군인 아니에요, 군인.
예.
양반들은. 그러니까는 아예 그냥 역사 자체 역사 의식이 없이 그냥 나가서 그냥 예, 이용해 먹는 거지.
이용해 먹는 거야, 어르신들.
그러니까
아유, 인간들이 아니야.
아주,
그리고 술들을 그렇게 들고 저 드시고 오시더라고.
응, 맞아.
예, 아주 그런 놈들이 진짜 무서워 보여.
술 먹고. 역사를 몰라서 그래.
그 광화문 가는 진짜 무서워요. 뭐 가가지고 막 지나가는 시민들한테 욕하시고, 예, 쌍욕하고.
쌍욕하고.
아니, 나 내가 젊잖아요. 내가 지나가는데 그냥 욕만 하는 거예요.
예, 예.
내가 무슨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러게 말이에요. 우리 촛불 시민들은 이렇게 착한데.
우리 나 지나면 빨갱이라고 그래.
예.
막 뭐라 그러고.
아니, 그러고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자를 적에 무조건 때려잡자 공산당 있잖아.
아, 이건.
근데 이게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좌파가 못 있고 우파가 어디 있냐고.
예.
그렇지.
어? 지금 애들이 우리를 좌파 좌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걔네들이 말은 했는데 뜻을 몰라.
근데 저 좌파가 뭐냐 이거야. 좌파가.
좌파 우파고 지랄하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런 시간인데도 이렇게 오셨고.
그리고 지금 서민들을 위한 복지국가를 만드는데 그게 싫은가 이것들은.
예, 싫은 거요.
그거, 그것이
서민, 어!
맞아요. 그 복지국가 만드는 거 싫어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문 대통령 알아줘요. 근데 저 언론에 한 개도 안 나오잖아.
예, 예. 예.
복지는 진짜 잘 돼 있어 우리가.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 광화문 어른들 내가 싸운 게 뭐냐면 당신들 노령연금 얼마 받냐? 그거 누가 했냐 내가. 그러는데 여기 나와서 이 짓을 해야 되냐고 내가 막 뭐라 그랬더니 나더러 빨갱이라고.
그렇다니까요.
말만 하면 빨갱이 할 말만 없으면.
옛날에 옛날에 더불어민주당이 노인연금을 삼십만 원 주자 그러니까 자, 어, 박근혜가 반대해가지고 또 이십만 원에서 이, 어, 이십만 원도, 이십만 원도 비싸다고 우기고, 예.
박근혜가 반대했잖아. 안 줬지. 어. 어.
그래가지고 계속 반대를 했는데,
아, 그리고 지금 병원 가봐요. 건강보험 혜택 받는 게 말도 못해.
예, 문재인 대통령님이 다시 되고 나서 삼십만 원 올랐잖아.
그러니까. 어우, 열, 그래갖고 내가 하도 우리 또래 아줌마들도 답답해갖고 내가 열통 터져갖고 막 뭐라 그러면 연설을 까지 내가 맨날. 그러니까 나는 못된 여자야.
그리고, 예, 아주머니 고생하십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어제 전체를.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오시면, 예, 여기 이렇게 일찍, 일찍 오신 분들 이렇게 지금 자리 잡고 계십니다. 이렇게 날씨가 뜨거운데도, 예, 여러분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시민들 자리 잡고, 예, 열심히 해주시고, 우리 자원봉사자들 열심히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가 국회의사당 몇 번 출구냐면, 예, 이 번 출구입니다. 이 번 출구. 이 번 출구 나오, 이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입니다. 국회의사당역 이 번 출구. 요 앞으로 나오시면 바로 무대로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출구 아니더라도 국회의사당역으로 나오시면 이 번 출구, 오 번 출구, 예, 이 번 출구, 오 번 출구로 나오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있잖아.
자, 우리 여기 선생님들 얼굴 한번 비춰드릴까요? 어디, <laughs> 어디서 오셨-, 서산에서 오셨어요?
서산이요. 네, 충남 서산에서 버스 타고 구 호선 지하철 타고 여기 왔어요.
와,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충남에서 먼저 와 계십니다. 예, 서산에서 오셨고. 우리 서, 선생님 어디서 오셨어요?
노원구에서 오긴 했는데 고향이 거기였, 고향이 서산이어서.
예, 노원구. 아, 여기 서산, 서산에서 오셨답니다.
만났네요.
예, 이야.
반갑습니다. 아유, 명문동. 아, 아, 네네네. 거기 자리 피가 아, 네네. 고맙습니다.
예, 어서 들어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시간이 아직, 갑서봐, 지금 몇 시냐면, 아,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이렇게 많이 오시고, 이게 지금 햇볕이, 예, 역광이라, 예, 화면이 좀 화질이 많이 안 좋아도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십시오. 예? 아, 우리 선생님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건대.
아, 건대에서요? 저희 두루치기 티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명함 드릴게요. 예, 예. 지금 구독 좀 해주십시오. 예.
두루치기.
예. 아, 유튜브 제가 해드려요? 예. 갑서봐. 이거 유튜브, 예, 예. 갑서봐. 이게 왜 번호가 켜져? 유, 유튜브를 들어가야지. 예. 자, 유튜브 들어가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유튜브 들어가서 저기 두루치기 티비,
어, 일반 일반 스쿨은 바로 옆에야.
두, 두루치기 티비, 여기 두루치기 티비라고 바로 조회가 되죠? 그러면 요거 구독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 여시면 실시간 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
예, 예. 그 우리 선생님 여기 나올 겁니다. 자, 한번 보세요. 우리 선생님 얼굴. 아, 지금 실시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 어디서 오셨다 그랬지? 노원?
아니, 건국대학교.
아, 건대. 자양동 건대. 예, 거기가 자양동이잖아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선생님 어디서 오셨어요? 동네. 아, 아, 가까워요? 아, 동네 분이세요? 여의도? 아, 예. 어서 들어오십시오. 예, 이렇게 우리 시민들, 예, 우리 시민들 이렇게 정답게 이야기할 수 있고 처음 뵀는데도 이렇게 또 두루치기 티비 구독을 또 해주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이것이 바로 우리 촛불 시민들의 정이고 사랑이고, 예, 애정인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국회의사당, 예, 이 번 출구, 그 다음에 오 번 출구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들려요? <laughs> 지금 생방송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어디서 오셨어요?
성남이요.
아, 성남에서 오셨어요?
예.
예. 그 저기 뭐 여기 촛불 집회 계속 나오셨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그
꼭 해야 돼서 왔어요.
그래요.
예.
꼭 해야죠. 이제는 국회가 답할 차례니까 예, 공수처 설치 꼭 해야죠.
예. 예. 그래서 일부러 그거 꼭 하나 소장을 하나 하려고 예, 일찍 왔어요.
아, 팜프렛? 아, 피켓이요?
예.
예, 예. 그 저희들이 이제 자원봉사자들이 지금 다 준비하고 있으니까 다 갖다 드릴 겁니다.
예. 예.
요 앞에 무대에 있는 분들은 저희들이 이제 풍선도 나눠 드릴 거고 싹 피켓이니 뭐니 예, 촛불하고 여기 이제 더우니까 그늘에 계시다가 예, 이따가 이제 자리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직 이제 시간의 여유가 있으니까.
몇 시에요?
예, 다섯 시에 합니다.
저녁이요?
예, 예. 다섯 시에 하는데, 예, 다섯 시에 하는데 이제 그 우리 시민들이 일찍 오시니까 좀 있으면 리허설 할 때 이제 리허설들 올라갈 거예요.
어, 아버님 말씀
가수들도 올라가고 연단에 이제 연설하시는 우리 선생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예.
마포 대흥동에서 왔습니다.
아, 마포에서 오셨어요? 예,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오셔야 되는데.
전번에도 서초동 갔다 왔어요.
와, 역시 우리 촛불 시민님입니다.
아이 그러면 광화문 갔더니 아무 의미가 없던데 한번 가봤어요.
<laughs> 아, 광화문에도 가보셨어요?
연습으로. 한번 가봤어요. 그.
야, 아, 자한당 쪽?
네, 그랬더니 비를 맞고 아이고 이
아이, 거기는 가시면 안 돼요. 어.
근데 그렇게 해서 가보시는 게 바로 머릿수를 또 저기 도와줘.
한번 한번 가보았더니 아무 의미가 없어.
예.
여기만 오면 신이 나는데 나도 신이 되게 많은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거기 가면 안 돼요. 어, 예.
아주 스트레스 풀 것 같아.
예.
뭐 하시는 거야 아저씨 인터뷰.
<laughs> 거기는 가시면 안 돼. 큰일 나. 거기 갔다, 예. 그러니까 거기 가면은 예, 영혼마저 뺏깁니다. 거기는 갈 데가 못 돼요. 그래도 여기가 좋지요. 촛불 집회가. 그,
좋죠. 나는 가면 저 서초동에도 좋고 여기도 좋고 광화문에
그러니까 서초동, 서초동에 오셨죠? 예. 다음에는 이제 광화문 가시면 안 돼.
거기 안 돼. 거기 계속 갔지.
아. 그러니까 우리 촛불 집회에 오셔야지. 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이렇게 많이 오셔야 돼요. 예, 깨어있는 어르신들이 이렇게 많이 오셔야 됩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이 저기 막 광화문에 자한당에서 주최하고 전광훈 씨가 주최하는 그런 집회에 참석을 했다가도 아니다 싶으니까, 예, 진실하고 안 맞으니까, 예, 여러분들 다시 촛불 집회에 오신다는 우리 어르신들 인터뷰 보셨듯이 바로 이겁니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정의고 무엇이 진정한 우리 국민의 도리인지 이제 본인들이 깨닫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저렇게 이제 깨어있는 어르신들은 이렇게 촛불 집회에 오셔가지고 저희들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것이고요.